포카리 스웨트.
아, 아.
포. 했어요, 했어요. 했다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검 탈출맵 해볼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아.
극혐이다 진짜. 마검 탈출맵이 뭐야?
이제 저 마검으로 사람을 이제 복종시킬 수 있습니다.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제 그 권력, 권력, 권력을 차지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호치, 호치 하는 거예요? 호치, 호치.
야, 호치, 호치. 어. 그러면 지금부터 마검 탈출맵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아, 아, 시작. 미친 새끼.
형님.
아, 빨리 가, 씨.
독수리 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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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가, 이 새끼야.
오세요, 치멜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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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어, 어, 나 발견했어, 나 발견했어.
오케이, 내가 밟아줄게, 너 가.
히히, 히히.
나도 밟아줘요. 나도 밟아줘요. 나도 밟아줘요.
아!
아니 내가 밟아줄게, 가.
어, 잠깐, 어, 안녕하세요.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짜증나. 점프를 못하겠다고.
언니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점프하면 돼.
혼자 떨어져 놓고 무슨 말 하는 겁니까, 제군?
현아, 우리
언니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다시 가세요.
아!
가지고
아! 아!
끝에 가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뛰면 돼.
아!
마음님도 지금 못 가는 중. 어디?
형 여기 아니래요. 여기 아니래요.
아,
용 용암 어디에 들어간 데가 있는 거 아니야?
으! 아, 아 뜨거. 아, 치지 마. 아, 아, 개. 아, 김덴모 그만 때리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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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밑에 뭐 있나?
옆에서 형님이 죽었어.
여기 흙, 흙이잖아요, 흙. 흙 밑에 뭐 없나?
여기, 여기는 왜 아, 여긴 내가 부셔서 그래.
야, 나와봐.
아, 예. 아, 나봐요.
아, 진짜로. <laughs> 조용히 있었잖아.
형님 잠시만요.
어.
거기 없다니까?
어, 어.
야, 덴모 콩콩이 개 잘하네.
여기 스폰 포인트네.
내가 버렸어.
야, 여기네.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Hey, that's pretty good.
이게
이쪽 아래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막을게요.
감사합니다.
Huh?
아, The End, The End 혹시 엔더월드 가셨어요?
<laughs>
어, 보이네.
나 이걸로 엔더 드래곤 잡고 오면 인정? 나 활 있는데.
인정, 인정.
어.
아, 제발.
인정, 인정. 스폰 포인트 졸라 빠르게.
아!
이, 이, 아, 아.
아니, 저도 안 했단 말이야.
하나.
형님, 형님, 이행시, 이행시, 이행시 해보면, 이행시 해보면.
이행시 댄.
언니 저기 가려면 이행시를 해야 되나 봐.
덴버 형님 사랑해요.
버.
아, 그렇구나.
버러지 새끼야.
그러지.
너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마오님.
예?
이행시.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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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데, 덴버님.
앞으로 빨리 달리기 두 번 눌러봐.
댄.
덴버님.
버.
어.
좀 더 빨리 한다, 언니.
오, 그러게.
치멸님.
어?
버퍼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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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퍼링.
언니, 언니 저기 가려면 이행시 해야 되나 봐.
이행시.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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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뭘로?
지금 가만히 있어야 해도 될 거 아니에요.
운 띄워줘. 아, 운 띄워줘. 아!
덴버?
형님, 댄.
대, 덴버야.
버.
진짜로 나는 너가 정말 대단하다 생각해.
버.
그래서
버.
어, 왜 여기로 와냐고.
아, 잠시, 잠시만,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돌아갔다 오세요. 댄.
아, 쟤 먼저, 쟤 먼저.
댄. 어? 이 새끼 봐라. <laughs> 넌 뒤졌다, 야. 잠깐만요. 방금 마오가 마오가 계속 부리는 거 봤거든요?
치멸이 먼저, 치멸이,
계속. 어, 야.
치멸이 먼저, 치멸이 먼저. 아, 씨.
오초님. 댄.
아니, 덴버야.
댄. 버.
버러지. <laughs>
덴버야 버러지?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자, 다시 갑니다. 저한테 열쇠 있어요.
아, 열쇠 들고 빨리 와.
이거
현아, 현아,
아, 빨리
잘하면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와.
잘하면 네.
있어. 포카리스웨트 육행, 육행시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죽행신.
오,
포도를 따먹었습니다.
포카리스웨트.
잘못했어.
아, 아.
포.
포경 수술 안 한 덴버.
했어요, 했어요. 했다고.
했어요.
덴버 형님, 덴버 형님. 이거, 이거 지금 야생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야생해야 돼, 야생해야 돼. 그걸 맨손으로 왜 깨냐고.
줘, 그거, 씨. 그거 줘, 내놔, 이 새끼야.
자, 제작대 만들었습니다.
그 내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흙이 없는데, 이제 더 이상?
빨리, 빨리.
설치, 설치, 설치. 빨리.
정님.
어.
나무 있는 사람, 나무 있는 사람.
아무 없어.
적당히래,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나무 있는 사람.
막대기 좀 줘, 막대기.
마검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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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적당히 죽이고, 이 새끼야.
어, 막대기 줘, 이 덴버 씨.
형님, 아, 감당 가능하세요?
응?
치멸 형님, 감당 가능하시냐고요?
적당히, 어, 적당히 하면서, 어, 즐겨야지, 미친놈아.
해봐. 아이, 개가
어, 너만 그렇게 즐기면 재밌냐?
즐기고 있잖아요.
야, 막대기 좀
재미있냐?
개가 재밌어.
줘봐.
없냐? 재미가 있냐?
개꿀잼이다. 개꿀잼.
너 먹은 거 없냐?
있냐고, 없냐고, 이.
졸라 재밌다고. 졸라 재밌어. 개꿀잼, 개꿀잼.
막대기 좀 줘봐라. 이 채치며라.
오초님은 형님 왜 때리는 거야?
막대기나 달래요. 싸우지 말고.
아, 왜, 나 왜, 아니, 없어!
막대기 좀. 어, 누가 줬다, 누구야?
없는데, 어, 뭐야. 내가 만들어줄게.
이거 줘. 막대기 줘. 막대기 좀 줘.
폭력 멈춰.
막대기, 오케이. 고마워.
나도 막대기 하나 더 줘. 더 줘.
<laughs>
더, 더 줘.
아, 두들겨 패면 원하는 게 나오는구나.
야, 막대기만 주면 어떡해.
네, 맞아요.
막대기밖에 없어.
아니, 이걸 왜 막대기로 캐요?
돌이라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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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왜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돌 곡괭이라도 만들어.
돼지가 있어.
<laughs> 미치 언니.
어? 컨트롤.
이 새끼 어디 갔어? <laughs> 아, 여기 있구나.
내가 다 먹어요, 마오가.
일어납니다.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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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컨트롤.
마오야. 마오 어디가? <laughs> 마오 어디가?
컨트롤.
두드리고 잡고 올게요.
사, 사 부서졌어. 사 부서졌어. <laughs>
<laughs> 그지같이 그만 때려 그만.
형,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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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구 옵시다, 철구 옵시다.
응?
치밀 치밀 어디 있어요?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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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미안해, 미안해.
뭐가요?
아,
뭐가요? 도대체 뭐가요?
아, 야, 밤 좀 만들어줘.
야, 나 돌곡갱이야.
야,
뒤질래?
현아, 현아, 현아.
막대기로 캐는 거 너 갖고 싶냐? 안 나오네.
패, 패.
야, 뒤지고 싶냐고. 야.
형님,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죠.
아, 오케이. 치밀 뒤질래?
아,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 덴버야.
아, 치밀님 뒤질래요?
싸우고 있어.
아이씨. 좀, 진짜, 이 벌레 같은 새끼야.
나,
벌레한테 죽자.
이씨.
벌레한테 맞아 죽자. 벌레한테 또
미안한데 평화로움이라서 차는 피가 더 많아, 이 병.
왠지 내구도가 계속 달더라.
아, 진짜 개빠르네.
아, 만나다.
아씨.
어, 야, 됐다.
어, 됐다, 씨.
빨리 캐라.
안 캐.
나와 나와.
야!
어, 다 뒤졌다, 다 뒤졌다.
됐다. 도망가자. <laughs> 도망가.
새끼들.
아, 형님, 형님 사랑해요.
현아, 나 가만히 있었어. 나 가만히 있었어. 나 가만히 있었어. 나 가만히 있었어.
형님 사랑해요.
나 가만히 있었어.
형님 사랑해요.
덴버 죽여, 덴버 죽여, 덴버 죽여, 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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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덴버.
형님 사랑해요. 형님 사랑해요.
아, 형, 형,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사랑해요.
형님 음.
그, 그, 현이 형님, 그, 제가 다이아 캐서 제가 obsidian 제가 캐겠습니다.
아, 어, 내가 제일 많이 죽일 사람이 누구더라?
그, 덴버, 덴버입니다.
이놈입니다, 이놈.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형님, 형님, 덴버입니다, 덴버.
이놈 이놈이다 이놈.
이노, 이놈입니다, 이노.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그, 제가, 그, 그 캐겠습니다, 형님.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그 obsidian 제가 캐겠습니다, 형님.
잠시 후.
와, 나인가?
<laughs> 진짜 난리다, 난리.
아, 권력 교체.
나인가?
뒤에선 전쟁이다.
야, 마오야, 빨리 마오야.
어, 페이크라는데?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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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어,
다이아가
할 수
페이크인데?
먹었다.
있어.
다이아가 먹었다.
이거 페이크래.
어? 저거 왜 캐라?
어, 진짜 저격이래.
어?
어, 왜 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했노?
아, 형님 저는 찾으면 바로 형님한테 갖다 바치죠.
맞지?
아, 그럼요.
이러면서 여기 없는 거 아니야?
아, 페, 페이크인 하면서 피, 피.
다른
Nice.
구멍 아니야?
아!
찾았어?
야, 내가 없애줄게.
사장님.
아!
치멸이다, 치멸이다.
아! 아!
우와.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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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우와.
한 번만요.
죽여야 됩니다.
아!
이 새끼가 먹었어요.
형님 바치겠습니다. 아니 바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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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바뀌겠습니다, 형님.
오.
라이터를 찢어야 된다, 위에.
아, 이쪽 이쪽 찢어야 된다. 이쪽.
어, 위에.
그냥 부수면 안 되나요?
어, 여기 위로 위로 올라와 보세요, 여러분. 뭐가 있음. 어, 여기 올라가는 데 있다. 형님들, 형님들.
아야. 아, 아, 나도. 아, 나 좀 내버려둬.
아! 아, 그냥, 그냥 조용히 살게.
형님 대박 쳤다.
미친 새끼들아.
어림없지. 이 콘텐츠를 시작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끝났어.
아니, 황금사과 챙겨.
아니 누가 누가 minecraft 넣어놨어 여기다.
아!
예.
아, 좀! 미친 새끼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 어.
아, 좀 가자! 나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나 귀여워.
오촌님 안녕하세요.
형님 울잖아요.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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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쉣.
어, 왔다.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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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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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언니.
어?
내가 실세를 죽였다.
여기로? 아니, 미친.
언니 나한테 티피 타. 치면 나 좀만 주면.
아, 씨!
하나.
아니, 달라 하면 되지. 왜 때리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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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러분들 티피 하세요, 티피 하세요.
랄랄랄랄랄.
어, 티피 하세요, 티피 하세요.
어, 어, 잠깐만요.
제가 엔더 진주가 갖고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만요.
어, 형님, 형님, 형님.
던지고 아, 이게
응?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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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지나가는데 왜 맞아?
아, 아.
그러게.
여기 설마 그건가?
잠깐만, 나, 나 여기 알 것 같아요.
형님.
미친, 여기 상자 안에 저거 다 마검인 것 같아요.
현아.
이거 뭐야? 좋은 게 있는데?
치면 너 스폰 포인트 돼 있니?
음.
야, 이거 줄게. 어, 진짜 이씨. <laughs>
진짜 같다.
어, 오천님 안녕하세요.
<laughs> 말.
어!
형님, 형님. 성님, 저 여기 있는데요.
알가. <laughs> 뭐야, 이거 뭐야?
현아, 현아, 밑에, 밑에, 밑에 파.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오.
아, 사장님 진짜 제가 친 거
형님, 형님,
형님 대박.
아니에요.
형님, 형님. 아, 잠깐만.
네?
형님, 이거, 이거.
어? 야.
아, 됐다! 됐다!
형님, 형님,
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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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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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템포, 템포, 템포.
형님, 형님. 네, 어디야? 형님, 형님.
여기가 어디야? 어, 됐다.
빨리, 빨리, 빨리. 먹고 오세요.
미친. 에이.
형님, 형님, 이것도 있습니다.
누가 밀었냐?
형님, 이것도 있습니다.
누구냐?
최치열이 밀지 않았냐?
형님, 이것도 있습니다. 아, 오천, 오천 원 이것도 먹으십시오. 형님, 저밖에 없지 않습니까?
황금사과 미친.
야, 최치면 뒤지러 가자.
나
아, 오, 오천님,
조졌습니다.
근데 무기 나한테 다 있다.
오천님.
좋겠다.
제 마지막 엔더 진주를 드릴게요.
아, 잠깐만요.
제가 내려오는 못 가고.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형님, 여기 있습니다.
아, 죄송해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죽여라.
여기 들어가.
어, 그게 어떻게 들어갔대?
한 사람만 들어갈 것.
아, 따뜻하다. 아,
이게 싸가지 없는 게 나를 빌어?
아, 따뜻.
형님.
야, 야, 어, 어.
아, 아, 아.
여기, 여기, 어, 찾았다. 물이 있네.
치멸이 없다.
치면
치멸이 없다.
이게, 이게.
<laughs> 진짜, 나,
오, 없는 김에 죽어버려?
형님, 저밖에 없지 않습니까?
진짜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줘. 시장 개 같은 새끼들 진짜 이 시볼텐.
안녕하세요, 형님.
야!
물이 있습니다. 물을 구해왔습니다, 형님.
너 잠깐만, 손에 있는 거 뭐야?
와, 이거 칼 너무 빨리 탄다.
큰일 났다.
오,
야, 정권, 정권 교체.
아!
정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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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권.
정권 교체?
정권, 정권 정권.
교체? 좋지? 좆됐다. 정권 교체됐다. <laughs> 좆됐다.
<laughs>
정권 교체다.